오늘 말씀의 제목은 낮에, 낮에 속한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데살로니가 초대교회가 서 있던 도시, 이 데살로니가는 당시 그리스의 제이의 도시였고요. 사회 문화적으로는 로마 제국의 지대한 영향을 받은 도시였습니다. 더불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많아서 그들이 이 바울의 선교와 초대교회에 지대한 영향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칠 장을 읽어보면 바울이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한다라는 소식을 듣고 데살로니가 도시에 있던 유대인들이 찾아와서 소동을 부리고 그, 그 가운데 바울이 쫓겨나는 이야기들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 정도로 데살로니가는 종교, 사회, 문화 등등의 많은 것들이 혼재되어 있고 더불어 그 강도가 매우 강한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환경 속에서 신앙을 지킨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초대교회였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교회였다 보니 데살로니가 교회는 신앙의 본질, 신앙의 중심을 아주 잘 지킨 교회였습니다. 일 장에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신앙을 지키는 교회였음을 계속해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고, 오늘 본문 후반절에 나와 있는 오 장 후반절에 나와 있는 부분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는 이 권면대로 기본적인 신앙의 삶을 아주 잘 지키고 신실하게 행하려고 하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초대교회의 이 초기 그리스도인들, 그곳에 있는 이 성도들이 이 모범생과 같은 신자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이단이 굉장히 번성하는 곳이 명문대학 그 근처에 우리가 볼 때는 참 똑똑하고 어, 여러 면은 전혀 그런 것 속지 않을 것 같은 그 명문대 학생들이 이단에 잘 빠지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도 그런 어떤 모습이 있습니다. 매우 모범생과 같은 신앙생활을 했던 이 데살로니가 초대교회 초기 그리스도인들, 그래서 그들이 기다리는 것은 지금 우리와의 생각과 다르게 지금의 신앙을 신실하게 지켜서 마지막 죽음을 맞이할 때까지 어떤 성화의 삶을 살 것인지, 어떤 기독교 윤리적인 삶을 살까, 신앙 가운데 그것을 찾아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우리가 복음에 맞춰 정말 신실하게 건강하게 신앙을 지키고 있으니 예수님 빨리 재림해 주십시오. 언제 재림하고 언제 우리가 천국의 시민이 됩니까? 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궁금해했고 그것을 매우 기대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죽기 전에 하늘나라 어떻게 올라갑니까? 휴거처럼 쑥 빨려 들어갑니까?
예수님이 곧 이 땅에 오신다고 하셨는데 그것만 바라보고 우리가 신앙을 잘 지키고 있었는데 저희 어떻게 하늘로 올라갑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 죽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보면 주의 강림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요, 휴거에 관련된 얘기도 나오고 죽으면 어떻게 될까 하는 것에 바울은 잠을 잔다라고 하는 표현들이 나옵니다. 그렇게 궁금해하는 데살로니가 초대교회 성도들, 지금 저와 여러분 초대교회 이후에 이천 년 역사 속의 대부분의 교회들은 데살로니가 후서, 데살로니가 후서를 보면 사실은 바울은 계속해서 예수의 재림이 지연되고 있다라는 표현을 계속합니다. 실제로 저와 여러분 이천 년의 역사를 가진 교회들은 데살로니가 전서가 아니라 데살로니가 후서에 예수의 재림이 지연되었다라고 하는 바울의 그 말씀 가운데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죠. 지금 당장 예수님은 오시지 않을 것이다. 그 가운데 그러면 어떻게 성화의 삶을 살아가며 교회를 이 땅 가운데 세워갈까? 그 가운데 우리는 신앙생활과 교회 생활을 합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 교회를 비롯해 초대교회 대부분의 교회는 얼마 되지 않은 예수님의 죽음, 그의 부활, 예수님의 승천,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곧 오시겠다고 하는 그 재림의 약속을 기다리면서 많은 사도들과 바울의 복음을 붙잡고 때로는 로마 제국의 박해가 있을지라도, 때로는 유대인들의 핍박이 있을지라도 신앙을 굳건히 붙들고 예수님 올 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랬는데, 오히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주변의 어려운 환경, 그 신앙을 지키기 힘든 상황 속에서도 아주 건강하고 신실한 신앙을 지켜내서 어떻게든 주님 오실 때까지 바른 교회로 바른 신앙을 지키려고 했던 교회였지요. 그런 배경을 가지고 오늘 오 장의 말씀을 읽으면 더욱 이해가 잘 될 수 있습니다. 아마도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바울에게 계속해서 이 질문을 했을 것입니다. 그랬겠죠? 내가 신앙을 잘 지키고 있으니 빨리 예수님 오십시오. 언제 오십니까? 언제 오십니까? 내가 죽기 전에 예수님이 오셨으면 좋겠는데 언제 예수님이 오십니까? 바로 그 질문에 대해서 바울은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서 이렇게 답을 합니다. 우리 성경을 펴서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 이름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언제 예수님이 재림하실까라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질문에 바울은 일 절과 이 절에서 그때 그 시기는 내가 알지 못한다. 그날은 도둑이 이르는 것처럼 이를 것이다. 그렇게 너희들이 이미 알고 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그러면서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여기서 앞절에 평안하다 안전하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바로 로마 제국이 하는 표현입니다. 자신들의 지배와 점령이 그리고 식민지가 된 그 국가와 백성에게 우리가 너희를 이렇게 지배하고 다스리고 있으니 너희는 평안할 것이다, 안전할 것이다 라고 그들을 주입하고 세뇌하는 것이죠. 로마 제국이 지배하는 그 나라들, 유대, 이 유다 나라와 이스라엘을 포함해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도 다 로마 제국 아래, 그 지배 아래 있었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로마 제국이 이야기하는 평안하다, 안전하다, 그것에 계속 이야기를 듣고 있었죠. 거기에 세뇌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무엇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렇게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 예수님의 재림은 임신한 여자가 해산의 고통이 이르는 것 같이 어느 날 갑자기 알지 못하는 그때에 이르게 될 것이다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밤, 어둠을 표현합니다. 여기서의 밤 어둠은 로마 제국과 더불어서 완악한 유대교, 곧 초대교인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그 유대교를 상징합니다. 우리가 지배하고 우리가 다스리면 너희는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것이다. 밤이 되고 어둠이 내리면, 여기서의 밤이 되고 어둠이 내린다는 것은 로마 제국이 지배하고 유대교가 여전히 너희의 마음에 영향을 주고 있으면 너희는 평안히 잠만 자면 된다 라는 메시지가 주어지고 있는 거죠. 그렇게 로마 제국의 잘못된 평안, 유대교의 왜곡된 그 안전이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신앙 가운데 완연할 때 바울이 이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밤에, 로마 제국에 묶여있고 유대교에 묶여있는 그 밤에 도적같이 주님께서 이르게 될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선포는 실제로 데살로니가 교회인들에게 준 말씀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도리어 교회 밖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있지만 여전히 로마 제국과 유대교의 그 밤, 어두운 밤에 묶여 있는 자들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할 수 있죠.
주님이 오실 날은 언제인지 모른다. 그러나 그때는 어둠과 밤과 같은 로마 제국, 유대교에 묶여 그들이 주는 가짜 평안함, 거짓 안전 속에 빠져있는 너희에게 내가 이렇게 말한다. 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쥐도새도 모르게 올 것이다. 너희가 그곳에 묶여 있으면, 그 어둠에 여전히 갇혀 있으면 예수님의 재림은 우리가 무서울 때, 두려울 때 오게 될 것이다. 그런데 진짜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는 말씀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사 절 이하의 말씀이지요. 특이하게 일 절에서 삼 절 그리고 사 절 이하의 말씀은 완전히 다른 말씀이 됩니다. 예배가 끝나고 여러분 한번 읽어보십시오. 일 절에서 삼 절은 완전히 다른 말씀이고요. 사 절 이하가 바로 저와 여러분, 당시 정말 믿음을 굳건히 붙들고 있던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준 말씀입니다. 우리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그죠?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절까지는 어둠에 묶여있는 자들, 밤에 묶여있는 자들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여전히 로마 제국과 유대교에 묶여있는 자들, 교회는 오지만 여전히 세상에 발을 디디고 있는 자들, 그리고 교회 밖에 있는 자들, 로마 제국의 황제가 신인 양, 유대교의 그 잘못된 신앙에 빠져있는 그들에게, 그러나 참된 복음을 가진 자들, 예수를 따르기로 결심한 그리스도인들에겐 사 절 이하의 말씀을 주시지요. 무엇이라 증거합니까? 삼 절 이전까지는 곧 어둠, 로마 제국과 유대교가 주는 평안과 안전에 빠져있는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면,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 교인들에게 주는 진짜 메시지는 사 절 이하에 나와 있는 말씀, 너희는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니다. 곧 너희는 빛에 있는 자다. 낮에 속한 자들이다. 예수님의 재림은 두렵고 무섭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항상 깨어 주 안에 살고 있는 자들, 바로 너희들은 이미 구원받은 자로 살게 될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의 구원이, 예수님의 재림이 어떻게 이루어지겠습니까? 어두운 밤에 정말 세상 모든 것을 환히 비치는 빛으로 오시겠죠. 근데 저와 여러분은 이미 이 사 절 이하의 바울의 증거대로 낮에 속한 자들입니다. 빛에 있는 자들입니다. 오늘 함께 찬양 부른 대로 빛의 사람들이지요. 이미 우리가 빛의 사람들, 낮에 속한 자들이라면 예수님의 재림, 빛으로 임하신 예수님의 재림은 두려워 떨 것이 아닙니다. 영광과 찬양으로 하나님을 맞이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팔 절에 뭐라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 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번역에서는 이렇게 하자, 호심경을 붙이자, 투구를 쓰자라고 권면, 권유의 표현을 쓰죠. 그러나 원어 성경에 보면 그것을 이미 착용하고 있는 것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너희는 이미 붙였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이미 쓰고 있으니, 구 절 말씀을 눈으로 한번 보십시오. 주님의 재림을 구 절에서 하나님의 노하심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곧 심판의 때지요. 바로 그 노하심, 그 심판의 때에 우리가 두려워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으니 우리는 이미 구원받을 자들이 될 것이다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권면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아, 언제 오실까? 그때를 계속해서 예언해보자. 모여가지고 우리 할 일 다 포기하고, 데살로니가 후서에 보면 게으른 자 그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기도만 하는 겁니다. 예수님 올 때만 생각하고. 그러면 안 된다. 너희는 이미 낮에 속한 자, 빛의 사람들이다. 예수님이 빛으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영광과 찬양으로 그 주님을 맞이할 자들이다. 지금 너희들이 이곳에 이 신앙생활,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너희들이 해야 할 일은 바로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예수님의 재림을 두려워하여 정상과 일상의 삶을 버리고 사이비 종말론자처럼 음모론에 빠지거나 이단에 빠진 사람처럼 살지 말고 도리어 믿는 자로서 낮에 속한 자처럼 그리스도의 덕을 세우고 선을 행하며 지금 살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소망과 사명의 삶을 그대로 유지하라는 것이 예수의 재림의 때와 시기를 물어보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연동교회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낮에 속한 자입니다. 믿으십니까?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어떻게 붙여야 할까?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 갈팡질팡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의 보혈을 통해서 그 호심경을 붙이고 있는 자들이고요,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두려워서 정상과 일상의 삶을 포기하는 삶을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항상 빛의 자녀로, 낮에 속한 자녀로 언제든지 빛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을 늘 소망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자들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지금 우리에게 어둠을 주고 이 코로나로 정치, 경제, 사회, 더 나아가 종교, 우리의 신앙과 교회, 교회 지도자들까지도 어두운 밤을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고 있지만 여러분, 우리는 그런 것에 영향을 받는 자들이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미 이천 년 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그분의 부활을 통해 빛의 자녀가 되었고요, 낮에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미 구원받은 자고 주님의 회복 가운데 서 있는 자임을 굳건히 믿고 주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늘 기쁨으로 주 오실 날을 기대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오늘 십일 절 말씀대로 서로 덕을 행하는 자가 되십시오. 선을 행하는 자가 되십시오. 세상에 빛의 자녀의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그렇게 항상 낮에 속한 자로, 빛의 자녀로 승리와 기쁨을 맛보는 연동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